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. 안녕하세요. 엄마 난 괜찮아의 작가 황정희입니다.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신께서는 어, 이 세상에 당신의 사랑이 골고루 전해지지 못할까봐 어머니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다고 합니다. 우리의 어머니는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워할 때 항상 따뜻하게 우리를 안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. 넌 괜찮아. 이 넌 괜찮아 하는 이 한마디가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기도 합니다. 어머니는 우리가 배고픔에 허덕일 때 물고기 한 마리를 주지 않습니다. 한 마리의 물고기는 하루를 살 수 있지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면 평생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헬렌 켈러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장애인이 아니었습니다. 두 살 때 홍역을 앓으면서 그 후유증으로 시각과 청각의 장애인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주변의 좋은 이웃과 또 사랑하는 가족과 그리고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서 그녀의 꿈을 이루게 되었고 후에 장애인들을 위한 일을 하면서 어, 모든 인권의 변호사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이 바쁘신 와중에 여러분들 이 자리에 왕림해 주시고 또 이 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편견 이런 것들이 이 기회를 통해서 새롭게 한번 확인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기도 하면서 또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것은 보거나 만져지는 게 아니라 이 가슴으로 느껴지는 거라고 했습니다. 저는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시는 뜨거운 격려 그리고 사랑, 그걸 제가 지금 이 가슴으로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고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우리 황정희 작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어서 아, 내빈 소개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. 아, 내빈을 소개해드릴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지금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아, 브이아이피자 내빈이십니다. 잘 오셨습니다. 다시 한번 더 아까보다 환한 미소로 앞뒤 좌우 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어서 아, 특별한 축가를 또 마련했습니다. 아, 이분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자면요. 대한민국의 중증장애인들의 일자리 창출의 선구자이자 든든한 후원자로 활동 중이신 우리 에덴복지재단의 정덕환 회장님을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 예, 그냥 거기서 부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니 가운데로 예, 조금 저걸 당겨줄 수 있... 보면 때만 네, 우리 조금씩만 네, 뒤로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. 보면 때 네, 잠깐 그건 치워도 돼요. 네, 잠깐. 네.
그럼 제가 뭐 인사하는 건가요? 어, 여러분도 반갑습니다. 제가 이게 어, 준비되지 못한 음, 입장에서 어, 우리 황정희 회장님을 오늘은 작가라고 하니까 황정희 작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오늘 이런 북 콘서트를 하는데 저 우리 정 회장님이 와서 어, 당신이 부르는 노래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요. 어, 그래서 저는 사실 뭐 이렇게 노래 부르기가 부끄럽기도 하고 어, 어떨 때는 자신도 없는데 예, 특별한 것은 오늘 이 자리가 아, 특별한 사람, 아주 정말 자기의 삶을 아, 정말 의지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삶, 아, 이제 참 지, 인지능력이 없는 지적장애인들이 이렇게 우리 참 문화예술에 도전해서 여러분들 지금같이 이렇게, 이렇게 악기를 다루는 걸 보셨잖아요. 예, 상당하게 참, 에, 저 역시 에, 감회가 크고요. 어, 오늘 이, 이렇게 그 우리 황정희 작가께서 어, 엄마 난 괜찮아, 어, 어쩌면 거꾸로 장애인이 엄마를 위로하는, 어, 참 가슴이 메이는 이러한 제목으로 이렇게 글을 모아보셔서 쓴 걸 보고, 아, 어떻든 뭐 부족하지만, 어, 이 자리에 와 있구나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지난 과거, 어, 유도 국가대표 선수를 했었거든요. 그러, 그러다가, 어, 그러니까, 어, 칠십이 년도 팔월 일일에 연습 도중에, 에, 몸을 다쳐서 이렇게, 에, 저 역시 경추 사, 오 번이니까 목서부터 전신이, 에, 마비가 된 상태로, 어, 지금 사십칠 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한 십일 년 동안 방황하다가, 어, 이렇게 삼십오 년째, 올해가 삼십오 년 됐습니다. 삼십오 년째, 어, 기나긴 세월에 복지라는 거를, 어, 해서, 어, 오늘, 어, 이 시간까지 도달했습니다. 뭐 거기에도 좀 유연치 않은 일이, 에, 여기 그 우리 안중원 우리 회장이, 어, 저하고 참 구로구에서, 어, 어, 이 구로구라는 데가 지역이 장화 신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그런 개발되지 못한 곳인데, 거기에서 우리 안중원 회장, 지금은 회장이죠. 옛날엔 뭐 저하고 아주 그냥 어려운 환경, 어려운 시대에 같이 이제 한 동반자가 돼서 살아왔는데, 아주 놀라게 그냥 대단한 참 그 어려운 몸으로, 뭐 역시나 저도 마찬가지지만, 어, 그 몸으로 참 우리, 우리나라 장애인들에게 문화예술에 도전할 수 있도록 뭐 엊그저께도 대한민국 장애인 문화예술 대상식을, 그러니까 돈도 엄청 많이, 이게 정부로부터 인정을 받으니까 많은 돈을 받아서 얼마 전에도 그, 그 문화예술 그 행사를 광화문에서, 그 뭐 제가 가만히 볼 때 한 돈 한 십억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런 행사를 그냥 팍팍 그냥 그 행사를 치르고 말이죠. 어떻든 그런 분이 또 이 자리에 또